그래야지 안 잊어버려.
네.
응, 해봐. 응, 해봐.
<laughs> 시우야 힘을 빡 딱 주고 해야 돼. 그래야지 뒤로 안 넘어간대. 우리 또 해볼까, 시우? 좀 쉴 거야? 우리 해보자. 우리 시우 어떻게 일어나나 볼까? <laughs> 먹는 게 더 관심 있어. 시우야, 한번 해보세요. 우리 일어나는 거 볼까? 아빠 보여주게. 영. 자, 시우 어떻게 일어나? 오, 다리 섰어요. 하나 세웠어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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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와, 시우 일어났네. 오이, 잘 일어났네, 우리 시우. <laughs> 아이, 잘한다, 시우야. 아이고, 아이고, 힘들어. 아, 또 핸드폰을 봤어요, 시우. <laughs> 저기까지 가려고 너가? 그건 좀 무리인 것 같은데? 시우 잘했어요. 오, 오래 서 있네, 시우. <laughs> 아, 저거 가지러 가려고 막. 없어졌다. 앉아.